가장 요즘은 이제 대세가 그 부자들, 거액 자산가를 대상으로 하는 wealth management, private banking은 fee도 여전히 높고 성장을 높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걸 제일 잘하는 데가 모건스탠리.
아, 네.
국내에서는 뭐 삼성증권, 한투, 그 다음에 뭐 미래에셋 이런 데가 잘하죠.
네. 음. 네.
그런 데들은 아마 성장성이 업종보다도 훨씬 높게 유지를 할 거예요.
이남우의 좋은 주식 연구소의 네, 훈훈입니다.
이남우입니다.
교수님, 저희가 오늘 색다른 스튜디오에서
네, 우리 마포구는 마포구인데 공덕동에 있다가 오늘은 합정동으로 왔어요.
<laughs> 합정동 와보시니까 분위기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여기도 뭐 범 아마 그 홍대권이라고 그러죠.
그쵸? 네.
뭐 그런 얘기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 학생들이, 외국 학생들이 그런다고 하더라고요. 뭐 연대가 어디 있냐 그러면 홍대 앞에 있는 게 연대다.
네. <laughs>
그래서 그만큼 <laughs> 홍대 커뮤니티가 어마어마하죠.
네.
예.
신촌은 엄청 번화했는데 연세대 1, 2학년이 다 이제 송도에서 수업을 받아가지고 신촌 상권이 많이 죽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1학년 때 송도를 가는데 지금은 이제 기숙사 생활을 못 하니까 그것도 뭐 이제 못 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전반적으로 신촌, 그 다음에 이대 후문 이런 상권이 보면 지금 최근에 좀 아주 침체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번에 with 코로나를 가면서 좀 풀리면 좋겠습니다.
네.
예.
네. 교수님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 댓글을 보시죠? 엄청 열심히 보시죠?
그러니까 뭐 보긴 다 보는데 댓글도 다 달려 그러는데 가끔가다 놓치는 경우도 있고 그렇습니다.
네, 네. 그죠. 제가 너무 지금 거의 교수님이랑 24시간 중에 거의 잠자는 시간 빼놓고는 계속 커뮤니케이션 하는데 너무 바쁘셔가지고 사실 제가 댓글 달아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약간 교수님 고유의 영역인 것 같아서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는데
그러니까 아니 뭐 우리 저 좋은 주식 연구소 이름으로 달면 되죠.
네, 그런 것도 있고 구독자분들의 상당히 수준이 높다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예를 들어 앞에 좀 일종의 아이스 브레이킹 겸 저희 내용이 너무 딱딱하니까 좀 이렇게 신선한 질문들을 하는 데 있어서도 이거 괜히 신선한 질문했다 욕먹지 않을까 되게 부담이 많이 드는데 구독자분들 수준이 너무 높아가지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냥 꿋꿋이 질문할 겁니다.
예.
<laughs> 사실 오늘 왠지 이 업종과 관련된 교수님이 자료를 준비해 오셨을 것 같아서 교수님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요. <laughs> 네.
아, 우리 원래 예정됐던 거 하는 거 아니에요?
네, 전혀 예정됐던 거 아니고요.
딴 겁니까?
네.
그래.
다른 질문 하는데 근데 주식 투자와 굉장히 관련된 걸 질문 드리겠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 제가 질문 두 개 준비했는데 일단 먼저 하나 드리면 찬바람이 불면 왜 배당의 계절이라고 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참 신기한 게 제가 상위 국내 그 배당 수익률, 작년 거 기준, 작년 배당금 기준으로 조사했더니 뭐 압도적으로 상위 10위권에 증권사 우선주 포함해가지고 4, 5개가 들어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근데 중소형 증권사부터 뭐 중형 증권사까지 이 증권주가 배당을 왜 이렇게 많이 주는지 그것도 이유가 궁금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제가 봤을 때는 금융주 하실 것 같은데 금융주가 어떤 배당의 메리트?
네.
그가 있는 건지. 그래서 이 배당 투자는 굉장히 주식 투자의 한 큰 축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배당 투자 관련돼서 교수님 의견이 어떠신지 궁금하고 금융주와 이 배당의 연관성, 왜 증권 회사들은 배당을 많이 주는지 그것도 좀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럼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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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항상 그 주주, 그러니까 이제 투자가는 주주 아니에요. 주주 입장에서 수익률을 내가 어떻게 계산을 하느냐. 그게 이제 보면 주가 상승 하락, 그러니까 주가의 이제 변동이죠. 일정 기간. 그 다음에 내가 투자한 기간 동안 받은 현금 배당. 그러니까 이제 1년에 한 번 하는 데도 있고 삼성전자 같이 분기별 배당하는 데가 있죠.
네.
그러면 이제 그것을 다 더해서 연율화, 그러니까 이제 복리로 계산하는 연율화. 그래서 뭐 한 해 10% 수익이 총 났고 그 다음에 14%가 났으면 뭐 조금 계산하면 약간은 틀릴 수 있지만 이제 2년 동안 평균은 한 12% 되는 거죠. 그런 식으로 이제 계산을 해야 되는데 점점 이제 많은 미국의, 한국도 일부 그런데 이제 고성장하는 테크 기업은 투자를 많이 해야 되니까 배당할 여력이 없고 어차피 미국의 뭐 아마존, 페이스북, 테슬라 같은 데는 고성장을 해서 주가 상승으로 주주한테 보답을 하기 때문에 배당을 안 합니다. 앞으로 할 가능성도 별로 없고, 왜냐하면 주주한테 배당을 주는 것보다 내가 계속 좋은 투자 기회를 찾아서 성장을 해서 주가 상승으로 주주한테 보답하는 게 더 좋으니까.
네.
근데 거꾸로 배당을 많이 한다는 회사는 일반적으로 주주에 대해서 배려를 하는 게 맞거든요. 왜냐하면 뭐 물론 대주주도 배당을 많이 받지만 소수주주한테도 회사가 번 이익을 돌려주는 거니까.
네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배당을 많이 하는 회사는 최소한 주주를 등한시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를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반면에 배당을 많이 주는 데들은 그만큼 성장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습니다. 모든 경우가 다 그렇진 않지만 미국의 이제 뭐 좋은 회사들 같은 데는 월마트, P&G 같은 데는 한 8에서 10% 연 뭐 주당 순이익이나 주가가 상승을 하는데도 배당 수익률이 2, 3%, 그다음에 배당이 뭐 몇십 년 동안 증가한 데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배당을 그래도 많이 주는 데는 우리가 좀 편안하게 생각할 수 있는 회사고 안정적인 비즈니스 모델이 있는 데고, 반면에 성장성은 좀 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다시 이제 금융주 얘기로 돌아가면 전반적으로 1, 20년 전만 해도 금융산업은, 은행증권은 최소한 경제성장과 같이 가거나 아니면 경제성장보다 조금 빠를 수도 있다고 봤습니다. 근데 이제 우리가 증시에 상장된 전통 금융지주회사나 증권회사들은 대부분 이제는 시장 아니면 경제성장보다 성장률이 낮을 거다. 그리고 그 기업은 지금은 은행도 그렇고 증권도 그렇고 증시도 활황이고 은행 금융지주회사도 올해 이익이 아주 좋거든요. 그러니까 배당을 그만큼 많이 하고 주가는 그만큼 많이 올라갔으니까 배당 수익률이 4, 5%, 5, 6% 정도 되는 데도 있고 아마 당분간은 내년까지도 아마 배당 수익률은 꽤 높을 걸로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서 뭐 주주 입장에서는 짭짤할 수도 있죠. 물론 배당이 항상 너무 높은 회사는 항상 경계를 해야 됩니다. 그게 그 뒤에 숨겨진 무엇이 있지 않나. 그 무엇이라는 거는 저성장, 감익을 할 가능성을 항상 걱정을 해야 되죠. 예.
네. 교수님 혹시 정상 JLS라는 회사를 아십니까?
아, 우리 한국 상장사입니까?
네, 한국 회사인데요.
아, 잘 몰라요.
정상어학원이라고 있거든요.
아, 그건 알아요.
네, 제가 정상어학원을 갖고 있는 정상 JLS는 회사를 15년 동안 단 한 번도 안 팔았거든요.
예.
그 이유가 배당 수익률이 계속 연평균 6% 정도가 나는 코스닥에 우량한 회사라서 네, 계속 배당이 그냥 꾸준합니다.
그 배당도 계속 증가를 해요. 음, 음, 음.
조금씩 증가하긴 하는데 절대 이제 배당이 감소하진 않고 이제 계속 430원을 최근 5년 동안 계속 꾸준히 유지를 했거든요.
음, 음, 음.
그래서 네.
그러니까 미국에 보면 그 주주 친화적인 회사가 많은데 지난 50년 동안 매년 배당을 증가시킨 회사, 그러니까 배당을 주는 게 아니라 배당이 매년 증가되는 회사가 50년 동안 한 회사가 배당 황제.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아는 코카콜라, 그 다음에 P&G, P&G 우리가 몇 번 얘기했죠.
네.
그 다음에 뭐 존슨앤존슨 이런 데도 있고, 그 다음에 25년 계속 배당을 증가시킨 회사들은 배당 귀족주라고 그래서 그런 회사도 많습니다.
네.
그래서 미국에서는 우리 구독자들이 뭐 당연히 미국 투자, 해외 투자를 권하는데 그 중에서도 조금 점잖은 종목들, 이런 배당을 많이 주는 것들을 보유해도, 왜냐하면 과거 히스토리를 보면 앞으로도 배당을 계속 증가시킬 가능성이 높다고 보입니다.
저희가 지난번에도 요 표 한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업종별로 성장성하고 리스크 관련된 표인데 3년 평균, 5년 평균, 10년 평균을 봐도 전 세계 시장 지수보다도 이 떨어지는 업종이 금융이더라고요.
음, 음,
근데 이 장기적으로 이 금융업종 수익률이 왜 이렇게 평균 이하인지 거기에 대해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그러니까 우리가 기업이라는 나무를 보기 전에 이제 그 업종 산업이라는 숲을 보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업종별로 장기적인 성장성과 그 리스크의 좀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표에서 보면 표도 우리가 항상 그 10년 최소한 5년을 보는 습관을 들이는 게 되게 좋아요. 왜냐하면 장기 투자를 하려면 내가 이 회사가 이 산업이 과거에 5년 10년 동안 얼만큼 주주 수익률을 올려줬냐를 봐야 되는데 10년 걸 저희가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뭐 IT 헬스케어가 당연히 고속 성장을 하고 각각 연 18%, 연 14% 총 수익률, 그러니까 배당 포함한 것을 시현을 했고, 가장 밑에 이제 금융 업종 배당 포함해서 연 5%인데 이거는 이제 작년 말 기준으로 끄는 거고, 제가 아까 지난달 기준으로 MSCI가 이제 발표한 지수를 전 세계 업종 지수를 보니까 금융이 이거보다 훨씬 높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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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도 여전히 전 세계 주가 상승률보다는 금융업종의 주가 수익이 낮다. 그래서 장기 성장은 확실히 떨어지는 것 같고, 반면에 우리 아까 얘기한 것처럼 성장성은 떨어지지만 이익은 지금 많이 나면 주주한테 보답을 하려고 배당을 하고 그 다음에 자사주 매입 소각을 하거든요.
음. 네.
이번에도 이제 미국 같은 데는 JP모간이 실적 발표하면서 엄청나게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금융주는 성장성은, 장기 성장성은 떨어지지만 배당은 좀 많이 해서 미국 같은 데도 한 평균 2, 3%, 국내는 아까 우리 홍프로 얘기한 것처럼 4, 5%에서 5, 6%까지 배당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는 은행, 증권 회사들이 꽤 있다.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금융업종이 핀테크나 이 무슨 이런 테크놀로지, 그러니까 IT랑 결합돼서 좀 힘든 상황이 아닌가요, 지금?
뭐 저도 옛날에 현역일 때 증권사 뭐 대표도 하고 실제 뭐 임원도 하고 직원으로 시작을 했고 우리 홍프로도 뭐 일을 했잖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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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10년 전만 해도 우리 주식 매매 수수료율이 뭐 0.3%, 0.5% 그랬거든요.
맞습니다. 네. 음.
근데 지금은 거의 수수료가 없고 외국 투자 같은 데도 0.03% 기계로 이제 주문을 돌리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은행, 증권업 모두 다 이 기술, 테크놀로지가 변하면서 점점 사람이 필요 없고, 그래서 이제 fee가 그 pressure, 압박을 엄청 많이 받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는 보면 카드 회사, 이런 결제 회사들이 계속 그 금융기관의 역할을 해줬고, 그러니까 비자 같은 데는 한 번 우리가 사용을 하면 차지할 때마다 평균 한 200, 300원 그 수수료가 비자한테 간다고 하거든요.
아, 네.
뭐 마스터카드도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핀테크 회사들이 지금 이제 점점점 많이 등장을 하죠. 그래서 뭐 카카오뱅크 지금 얼마 전에 상장된 시총이 거의 30조 원에, 그러니까 가장 지주회사 중에 큰 데가 KB인데 KB가 23조 원인데 그거보다 카카오뱅크가 크죠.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이제 표를 보시면 전 세계 500대 금융기관과 결제회사는 여기는 뭐 카드회사 같은 데가 포함이 될 거고, 핀테크는 우리가 아는 뭐 그 페이팔 미국에도 있고 한국에는 카카오뱅크, 그다음에 뭐 K뱅크, 그다음에 토스, 뭐 한국은 뭐 아주 쟁쟁한 회사들이 세 개가 있습니다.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전체 시가총액을 백분율로 놓고 볼 때 과거에 보면 5년, 10년 동안 그 결제회사 및 핀테크가 차지하는 비중이 백분율 중에 그래서 이미 두 업종을 더하면 전체 금융기관, 전통 그 금융지주회사 시가총액의 그 시장 마켓 쉐어도 계속 잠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이미 한 30%.
네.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네. 네.
그래서 이러한 추세는 거스를 수가 없고 앞으로 더 가속화될 것이다. 왜냐하면 고객들은 좀 더 좋은 서비스를 원하고 좀 더 싸게 거래를 하고 싶어 하니까 그 도매 기관 고객이든 개인 고객이든 fee에 대한 pressure는 계속 많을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전통 금융기관이 구조적으로 높은 성장을 하기는 어렵다. 뭐 모든 데가 다 그렇진 않겠죠. 왜냐하면 가령 은행이나 증권사 중에 가장 요즘은 이제 대세가 그 부자들, 거액 자산가를 대상으로 하는 wealth management, private banking은 fee도 여전히 높고 성장을 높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미국에서도 그걸 제일 잘하는 데가 모건스탠리.
아, 네.
국내에서는 뭐 삼성증권, 한투, 그 다음에 뭐 미래에셋 이런 데가 잘하죠.
네. 네.
그런 데들은 아마 성장성이 업종보다는 훨씬 높게 유지를 할 거고 여기는 fee pressure가 아직은 많지 않습니다.
네. 이미 말씀을 일부 주셨는데 금융주 어떻게 돈을 버는지 궁금하고, 제가 메리츠증권 있을 때만 해도 증권사 수수료가 계속 깎이는 구조였기 때문에 증권사가 이제 수수료보다는 메리츠 같은 경우 이 부동산 종금 라이센스를 지금 이제 만료됐지만 종금 라이센스를 갖고 있어가지고 이 부동산 관련된 투자로 많은 돈을 벌었고, 또 유수의 글로벌 그러니까 골드만삭스나 모건스탠리 같은 데는 이 IB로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래서 이 금융주가 어떻게 돈을 버는지 수익 구조가 궁금하고, 그 다음에 금융주 굉장히 리스크 관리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 리스크 관리 측면도 말씀 부탁드릴게요.
그렇죠. 어차피 뭐 민간 기업이라는 게 특히 상장사는 리스크를 지고 성장을 창출하는 거 아니에요? 그 과실을 주주한테 돌려주는 건데 금융기관은 그게 더 심하죠. 왜냐하면 레버리지를 많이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뭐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에서 삼성전자, 현대차는 빚이 없잖아요. 그 대신 금융기관은 은행 같은 데 적게는 10배. 그러니까 이제 총 자산을 자기 자본으로 나눈, 그러니까 자기 자본 내 돈 갖고 몇 배 레버리지를 해서 장사를 하냐 하면 이제 10배, 한 20배가 보통이거든요. 은행 같은 데는. 왜냐하면 이제 그 예금을 받아서 대출을 해주고 그 과정에서 레버리지 일으키고 투자은행이나 증권사는 레버리지를 많이 해서 그 돈을 갖고 투자도 하고 그 다음에 대출도 해주고 각종 그 비즈니스를 해주는 그런 건데 그 레버리지가 어떻게 보면 어느 수준이 적정한가.
네. 네.
근데 이제 항상 금융기관이 과거에 우리나라 IMF 때 뭐 98년 우리 뭐 구독자 중에 많은 부분은 경험을 안 하셨는데 98년 때나 불과 한 2, 3년 전에 세계 금융위기 2008년에도 보면 과도한 레버리지를 하게 됩니다.
네.
왜냐하면 보통 우리가 이제 금융기관을 평가하는 ROE, 자기 자본 수익률은 ROA, 총자산 수익률에다가 레버리지를 곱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레버리지가 높으면 높을수록 지표가 좋게 나옵니다. 근데 이제 제가 경험을 했던 거는 저는 이제 그 당시에 메릴린치라고 지금은 이제 뱅크 오브 아메리카라는 큰 은행에 흡수합병이 됐는데 그 당시에는 이제 3대 투자은행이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메릴린치 그랬는데 각각 레버리지가 30배가 넘었어요.
네.
그래서 이제 자기 자본은 3, 40조 원인데 30배, 35배를 레버리지해서 총자산이 1조 달러가 넘었는데 그게 얼만큼 크냐 하면 대한민국의 GDP보다 컸습니다.
네. 음.
각각.
어.
그래서 이제 그만큼 레버리지를 많이 하니까 좀 좋을 때는 이익이 엄청나게 많이 증가하고 많이 보너스를 주지만 결국 이제 서브프라임이 터진 것도 그런 거거든요. 인간의 탐욕, 과욕, 그 다음에 이제 과도한 risk taking이 이제 촉매가 됐는데 결국은 이제 그러한 과도한 레버리지는 결국은 계속 지속되지 못하고 문제가 생기면 금방 자기 자본이 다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과도한 레버리지는 회피해야 되고, 그래서 그 이후로 미국도 그렇고 영국도 그렇고 뭐 일본, 한국 다 감독 당국이 적정한 레버리지에 대해서 되게 지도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되게 레버리지가 아주 보수적으로 관리를 하고 요즘은 뭐 미국 같은데 유럽 같은데도 레버리지를 적정하게 은행들이 해서 큰 리스크는 없다.
음.
이제 그렇게 보입니다.